이 시간에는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 선한 행실로 악을 이기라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에 관한 말씀을 나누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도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또 자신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모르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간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누구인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에는 삶의 목적과 사명이 동반된 부르심과 구원이기 때문에 내가 누구인지도 알아야 되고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구원받았다는 것에 만족하고 나는 예수 믿는다, 나는 구원받았다고 말만 하는 자가 되지 말고 선한 행실로 악을 이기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베드로는 구원받은 성도들의 그 정체성을 어떤 말, 이 단어로 표현을 했습니까? 십일 절 말씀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라고 말씀을 했어요. 베드로는 성도들의 이 세상의 삶을 거류민과 나그네와 같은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거류민과 나그네라는 말은 무슨 뜻인가? 거류민이라는 이 말은 고향이 아닌 다른 나라, 낯선 땅에 정착해 살고 있는 사람을 거류민이라 그 말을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이 거류민이 많이 있습니다. 외국의 국적을 두고 그 나라를 떠나서 우리나라에서 정착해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그네란 말은 고향을 떠나 타 지역을 오가면서 고향을 떠나서 잠시 잠깐 동안만 이제 어떤 지역을 이렇게 체류하고 이 방문객, 방문한 사람들, 어떤 면에서는 여행하는 그런 사람들을 가르쳐서 나그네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거류민과 나그네라는 이 두 단어는 갖고 있는 그 뜻은 조금씩은 다른 뜻을 갖고 있지만은 오늘 이 말씀이 전하고자 하는 의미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들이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의 이 땅의 삶은 본향 천국을 소망 삼고 살아가는 거류민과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자다. 우리가 영주할 본향은 이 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는 그저 잠시 머물다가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원한 본향, 천국을 향하여 지금 달려가는 나그네와 거류민과 같은 자가 누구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이 땅의 삶이라는 거예요. 빌립보 삼 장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고 말씀을 하시고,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그 말씀에 보게 되면 이 아브라함이나 이삭, 야곱 등 이 믿음의 사람들은 천국을 자신들이 들어가서 살 본향으로 생각하고 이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 살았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들이 이 땅의 삶이 천국을 소망 삼고 살아가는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삶이라면 우리가 본향 천국에 이르기까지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는가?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우리의 본향은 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떤 일을 하며 살아야 한다는 겁니까? 오늘 보면 십삼 절 말씀 보니까 영혼을 거스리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해야 한다고 말씀했고, 오늘 보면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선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을 해야 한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천국을 소망 삼고 천국에 이르는 그 순간까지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고 선한 삶, 선한 행실로 하나님 영광 돌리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기를 힘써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고 했는데 이 육체의 정욕은 무엇을 말하는가? 우리가 육체라는 말은 일반적으로 흙으로 만들어진 인간의 몸, 인간의 존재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육체의 정욕이라는 이 말은 죄를 짓고 부패하고 타락한 인간의 본성에서 나오는 모든 악한 욕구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들이 제어해야 할 육체의 정욕들은 어떤 것들인가? 갈라디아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육체의 일은 음맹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런 육체의 정욕들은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이 세상 풍속을 따르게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게 되고 우리의 영혼의 거룩성을 파괴시키는데 앞장서게 만드는 악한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지 못하면 하나님과 멀어지고 믿음이 파손되고 천국의 소망이 사라지고 영적인 기쁨과 능력을 상실함으로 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 우리 성도들에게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육체의 정욕을 제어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여기 제어한다는 이 말은 뭐냐? 멀리 한다, 떨어져 있게 한다, 가까이 못하게 한다는 뜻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 거름인과 나그네로 살면서 천국 본향에 이르기까지 육체의 정욕이 우리의 삶에 발을 붙일 틈을 주지 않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멀리 떨어 육체의 정욕 같은 거는 가까이 못하게, 가능하면 멀리 떨어지게 만드는 거, 발 붙일 틈을 주지 않게 하는 거, 이걸 가르쳐서 제어한다는 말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지 못하고 가까이 하면 우리 구원받은 성도의 삶은 망가지는 거예요. 헛된 길로 가기 때문에 육체의 정욕을 제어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 성도들이 거름인과 나그네로서 이 땅에 살면서 천국에 이르기까지 또 해야 할 일이 뭐냐? 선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거예요. 먼저는 영혼을 거스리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 선한 행실로, 선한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돌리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보면 십이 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 말씀은 성도들이 거류민과 나그네로 이 땅을 살아갈 때 영혼을 거스리는 육체의 정욕도 제어해야 하지만은 믿는 자들을 악하다고 비방하는 불신 이방인들 앞에서 선을 행하는 삶을 살 것을 권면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베드로는 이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선행, 선한 삶을 매우 중요하게 다루고 있다는 겁니다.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의 믿음은 이론과 지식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즉, 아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으로 끝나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야고보 이 장 십칠, 십팔 절 말씀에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믿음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말씀을 하면서 만약에 믿음이 있다면 행함으로 그 믿음을 나타내 보여야 한다. 내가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을 행위로, 행함을 통해서 드러내 보일 수 있는 믿음이 되어야 된다. 그 말씀을 했어요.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이 밖으로 나타날 때는 무엇으로 나타난다는 겁니까? 선함, 선한 행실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의 믿음은 선한 행실과 이 선한 삶으로 내 자신의 믿음을 나타내 보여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 우리 성도들의 믿음은 말만 하는 믿음이 아니라 선한 행실과 이 선한 삶을 통해 불신 이방인들에게 감동을 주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을 했어요.
기독교 초기 일 세기에 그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이방인들로부터 새로운 미신을 믿는다는 애매한 오해와 비난으로 위험한 상황에 직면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믿는 자들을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이 불신 이방인들을 핍박을 막아내는 그 비결이 뭐냐? 믿는 자들의 선한 행실이라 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했고, 십오 절 말씀 보니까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그 말씀을 했어요. 이방 불신자들과 세상 제도와 세상 권력자들이 믿는 자들에게 온갖 죄를 뒤집어 씌워 악행한다고 비난하고 핍박하지만, 이런 비난과 핍박을 막아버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비결이 뭐냐? 믿는 자들의 선함, 선한 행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믿는 우리를 비난하고 그 핍박하는 자들 앞에 선한 행실을 보인다는 거 굉장히 힘든 일이지만, 성도들의 선한 행실, 선함이 결국은 악한 자들의 마음을 감동시킴으로 믿는 자들이 승리하는 축복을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보면 십육 절 말씀 보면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고 말씀을 했어요. 이 말씀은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의 자유함의 개념과 그 자유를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인 그 설명을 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믿는 성도들이 얻은 자유는 죄에서 해방을 받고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은 자유이고 누리는 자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도들은 이 자유를 권세자들에게 대항을 하거나 또 자신의 악을 은폐하는 데 잘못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데 사용을 하고 합법적인 제도와 합법적으로 세워진 권위들에게 순복하는 데 우리 믿는 자들의 자유를 사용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의 자유는 악을 행하고 방종하게 되면 그 자유는 잃어버리게 되고 고통이 되지만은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면 그 자유는 더 풍성하게 누리게 되고 삶의 안전을 보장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어떤 삶 살기를 힘써야 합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보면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리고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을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 교훈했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보니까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이 땅의 삶은 거류민과 나그네의 삶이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 거류민과 나그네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영혼을 거스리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고 선한 행실로 악을 이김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